네, 안녕하세요. 환농입니다. 네, 오늘의 종목은 심팩. 일단 시가총액은 2,600억 정도. 일단 PER는 안 나오는데 PBR이 0.38. 그 다음에 배당은 한 2.4% 정도. 자, 일단 작년에 조금 적자가 나오긴 했지만 뭐 그 전에 나쁘지 않았단 말이죠. 실적이 조금 줄고는 있습니다. 자, 부채 비율 81%, 당좌 비율 97%, 유보율 1700%. 나쁘지 않죠? 자, 얘가 이제 어느 쪽에 들어가느냐? 일단 기계 쪽에 들어갑니다. 예, 바로 차트 넘어갈게요. 자, 이제 심팩의 월봉 위치가 이제 한번 고개 들었다가 이제 살짝 조정을 받고 있죠. 예, 여기서부터 이제 슬슬 공략을 해도 됩니다. 예, 21선 잠깐 밑에 내려왔지만 한번 페이크를 줄 수 있단 말이죠. 자, 일봉에서 보시게 되면, 자, 우리는 손절 라인만 잡으면 됩니다, 여러분들. 지금은 공략할 수 있는 자리예요. 여기서부터 이제 반등이 나올 거면 이제 여기서부터 나온단 말이죠. 자, 손절 라인은 4,015원. 손절 라인 잡으시고 진입은 어떻게? 예, 지금 4,110원 정도. 예, 거기에 물량 걸으셔가지고 걸리면 걸리는 대로 잡으시면 됩니다. 반등 나올 소지가 커요. 예, 심팩 돈 많이 버세요. 화이팅!